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어느새 팔월은 지나가고 구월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는 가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참 세월이 잘도 갑니다. 매일같이 제가 세월이 잘도 갑니다. 시간이 잘도 갑니다. 합니다마는 어느새 구월 이일입니다. 우리는 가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참 이렇게 시간이 잘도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세월에 묶여 있는 듯 합니다. 이것이 우리 싱글들의 애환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늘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다는 동기부여를 제공해 드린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주에는 육십오 명이 참석을 주셨죠. 지난주 토요일 날이네요. 그런데 아득히 먼 토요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은 도도히 도도히 흘러가는 듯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을 주셨고 연락처를 주고받으셨는데 통화를 해보니까 아니더라. 집에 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더라. 그래서 전화를 제가 안 받았습니다. 답장도 안 했습니다. 카톡 문자도 말이죠. 그렇게 전화 오시는 분도 계시고, 어느 여성의원님은 그 남성분은 말이죠, 특이하십니다. 아마 우주를 가실 것 같습니다. 우주에 다녀와서 통화를 하자고 그러는데 에디정님 파라다이스는 우주를 다녀오신다는 그런 분도 계십니다. 맞습니다. 가상의 우주입니다. 가상의 우주. 우리는 언제나 가상 속으로 이렇게 우리는 갇혀 있습니다. 참 그 계기가 좋습니다. 동기부여가. 우주를 다녀오겠다. 포부가 아주 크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렇게 예약을 하신 분이 계시는데 이번 주에 나오실 남녀 회원들 예약을 이렇게 공개구원을 해드립니다. 토요일 날 참석을 주신다고 하셨죠.
그런데 말이죠. 제가 이 내용은 일 년 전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일 년 전. 일 년 전이면 꽤 오래됐죠. 이 내용은 제가 무슨 메모해 놓은 것도 아니고 아주 특이합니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구나. 참 많고 많은 우리 회원님들, 이곳에서 제가 중심을 잡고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도 계시는구나. 제가 생각을 많이 하고 그래도 이런 내용을 방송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남녀 회원이 육십 대 중반이 좀 넘었습니다. 남성이 육십 대, 육십일 급 되셨네요. 지금이요. 여성이 육십사 세 되셨네요. 그런데 여성은 조그만 자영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냥 생활하기는 그냥 혼자서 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외롭고 이렇게 나오시더군요. 그러면서 전화가 오셔가지고 에디정님, 에디정님, 저는 왜 이렇게 외로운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외롭습니다. 누구를 이렇게 만나는데 에디정님 보고 갔는데 가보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외롭습니다. 에디정이라고 외롭지 않겠습니까? 에디정도 외롭습니다. 똑같은 싱글이니까 말이죠. 그러나 에디정은 외롭다는 말을 못합니다. 그랬더니 제가 외롭다는 내 의미는 따로 있습니다. 그 외롭다는 의미가 뭡니까? 그랬더니 내가 여성으로서 육십 대 중반이지만 저는 아직도 여자입니다. 그런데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아무나 모르는 사람을 이렇게 사랑을 할 수도 없고 그것도 되지도 않고, 그래서 정말로 좋은 사람 만나서 사랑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아직은 제가 청춘인가 봐요. 외롭습니다. 외롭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에디정님. <laughs> 그러더군요. 그래서 저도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외로움이 아니고 그냥 외롭습니다. 혼자니까 외롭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남성분이 남성답고 아주 어떻게 보면 정열적인 남자, 밤이면 밤마다 사랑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남자가 여사님에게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고 뭐 그렇다면 그렇고 말이죠. 뭐 그렇다고 꼭 거기에 의존하는 건 아니에요. 에디정님. <laughs> 아이고 진짜 그래도 이렇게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주셔서 좋습니다. 그래서 어느 남성의원이 계시죠. 이분은 경제적으로도 경제활동도 하고, 그런데 이 남성분은 여성을 아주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여성을 좋아한다는 게 여성하고 사랑하는 것, 잠자리 하는 걸 아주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두 분을 이렇게 만나게 해드렸죠. 모임에서 말이죠. 두 분이서 이렇게 사귀어가는데 이제 서로 외모도 그렇고 마음에 든다고 그러면서 뭐 그거 있죠. 외부에서 사랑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이 남성이 말이죠. 집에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그러니까 여성이 그러면 당장 뭐 당장이라기보다 우리 집에 와서 계세요. 내가 혼자 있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사업하시는데 바쁘니까 우리 저녁에만 만날 수 있겠네요. 남성분이 보따리 싸가지고 갔습니다. 뭐 속옷 몇 개, 양복 몇 개, 와이셔츠. 그래도 말이죠. 이 와이셔츠 딱 입고 멋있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밖에서 있을 땐 좋았는데 함께 집에서 삶을 살, 이렇게 밤을 자면은 남성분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엄청. 밥 먹고 배만 부르면 여보 사랑해 사랑해. 밥 먹다가도 밥상 데쳐놓고 이리 와 이리 와 끌고 와가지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자다가도 몇 번씩 그러고, 이 남성 여성분이 참 대단하다 이 사람. 그런데 말이죠. 이 여성도 싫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싫지는 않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루 이틀 삼 일 지나면서 남성이 당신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거 알지 알지 알아요 알아요.
나는 이러다가도 직업을 잃을 수도 있다. 부도날 수도 있다. 그것도 알지. 그러니까 알지요. 알지요. 털없는 지가 알지인데 그런 알지가 아니라 정말 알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내가 좋아. 좋아요. 당신 무조건 나 좋아야 돼. 나 무조건 좋아야 돼. 내가 당신 뭐 해줄까? 뭐 해줄까? 큰 목걸이나 해주세요. 큰 목걸이. 그래서 종로에 가서 큰 목걸이를 열 돈으로 했다고 합니다. 열 돈. 꽤 비싸죠, 지금. 작년만 해도, 일 년 전만 해도 꽤 비쌌습니다. 큰 목걸이를 하고 이것저것 해주고 또, 또 돈도 줬다고 합니다. 잘 먹고 다녀, 잘 먹고 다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막 먹고 갔어. 사 먹고 그래. 그러면서 남자가 돈을 주면서, 내가 돈을 주면서, 내가 어, 얼마 돈이 없으면, 내가 일이 안 되면, 직업이 없어지면, 부도가 나면, 나 당신께 돈 주지도 못해. 그래도 우리 무조건 사랑하는 거야. 사랑하는 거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면서 어디 가면은 지금 어디 있어? 주변 사진 찍어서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가. 그거 찍어서 보고 보내고 늘 이렇게 하는데 어느새 이 여성은 이 남성 안에 쑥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랑하라는데, 여보 무조건 사랑하는 거야. 나를 무조건 사랑하는 거야. 알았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나도 좋아, 당신, 당신 좋아. 당신 내가 거지가 돼도 좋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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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무조건 좋다고 그래. 지금부터 무조건 좋다고 그래. 아, 무조건 좋아, 무조건 좋아, 무조건 좋아, 무조건 좋아, 좋아, 좋아. 사랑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성이 며칠 지나니까 너무나도 힘들다고 합니다. 잠을 못 잔다. 잠을 자야 뭐 어디 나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너무 힘들다. 그런데 남성이 그렇게 힘이 뻗치더랍니다. 뻗치더랍니다. 그래서 이것은 장난이 아니더랍니다. 그래서 이 여성이 한 달 동안 지내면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러웠다고 합니다. 이런 남자도 있구나. 나도 좋아하는 편이다. 그래서 남성한테 우리 헤어지자고, 당분간 헤어지자고. 당신하고 살다가 내가 지금 한 달 동안 오 킬로그램나 빠졌소이다. 오 킬로그램. 이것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면서 남성분한테 빨리 이것 가지고 집에 가시오. 가시오. 그러면서 여성이 전화 왔습니다. 도저히 감당을 할 수가 없다고. 그러면서 헤어졌습니다.
헤어졌는데 남성이 금목걸이 해주고 이것저것 돈도 주고 꽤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성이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에디정, 금목걸이가 금목걸이를 주든지 내가 돈 쓴 거 한번 달래봐. 그거 받으면 내가 에디정 반 뚝 띄워줄게. 쓰잘데기 없는 소리만, 쓰잘데기 없는 소리. 돈 준다는 놈들 치고 뭐 대가 잘 되면은 뭐 뭐를 해준다 뭐 준다 그런 놈들 치고 다 도망갔어요. 지금도 이게 지금 이게 나한테 돈 줄 테니까 해결해달라 이럴 얘기냐고 여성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성이 그 미친놈이야, 미친놈. 내가 그거 값을 다 해줘도 남는다고. 얼마만큼 내가 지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해가면서 이렇게 살아왔는지 내가 지금도 이렇게 혼돈에 이런 이런 생활을 하고 있다고. 아마겟돈이라고, 아마겟돈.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우리의 감성이라는 것이 환경에서 얼마나 다양할 수 있겠는가. 사실 무엇이 가능한가, 무엇을 할까, 무엇을 해야 할까. 상상해보는 상황은 감정적 삶의 공구먼이라고 하죠. 이렇게 폭넓, 폭넓은 감성적 그런 환경이 다양성을 이렇게 우리 사회에서 우리 싱글들의 낭만적인 영역에 이렇게 거침없는 본성에 이렇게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뜨거운 만남이 세상을 아름답게도 하는데 이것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감성적 교감이라 중요합니다. 감성적 교감이 와야 되는데 이것은 동물적 감각입니다. 동물적 교감입니다. 공개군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육 세. 이분은 미래를 다 준비해 놓으신 분입니다. 참석이십니다. 여성분 오십사 세. 처음 참석입니다. 여성분 육십칠 세. 이분도 미래를 다 준비해 놓으신 여성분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육십칠 세 되셨는데 기업인이십니다. 남성분 오십칠 세 공무원에 계십니다. 우리 회원님들 가까이 가까이 가는데 너무 급하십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